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오늘은 별 빌드업에 대해서 제가 더 알아낸 게 있어서 스카너 출발했습니다. 자, 이 별 빌드업이 별에다가 처음에 나오는 아이템 아무거나 때려박고, 자, 그 다음에 구인수 쪽이냐 아니면 지팡이 쪽이 많이 나오냐에 따라서 자야 다이아 혹은 아우소를 쓰는 용덱, 자, 그리고 뇸뇸이 요술사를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럼 블라디는 갖고 있고요. 네, 탈리아 같은 경우 석호 빌드업이 또 되게 좋다 보니까 갖고 있는 게 좋습니다. 신기로가 또 해적이네요. 자, 근데 석호 빌드업을 할 때는 카이사가 나왔을 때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이 제리 같은 경우는 크게 필요가 없습니다. 자, 대천사 스카너로 갈 수도 있습니다. 자, 니달리 나왔고요. 탈리아도 이성 붙었으니까 붙여놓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별에다가 요술사를 섞으면서 빌드업을 할 것이냐, 아니면 탈리아가 붙었으니까 석호 쪽으로 빌드업 할 것이냐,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되고요. 자, 석호 빌드업 할 때는 빛비늘도 필수라고 했으니까 나서스를 들고 있는 겁니다. 자, 에이피에 관련된 덱이기 때문에 약점은 별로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건 사냥의 전율로 고르도록 할게요. 자, 근데 탈리아가 이성인 상태에서 카이사가 먼저 나왔죠. 자, 이러면 별이 좀 아깝긴 하지만 이번에는 카이사 쪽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자, 스택을 잘 쌓기 위해서 레벨업 하고요. 그러니까 별이 이성이냐 석호가 이성이냐에 따라서 빌드업이 바뀐다는 뜻이에요. 자, 그럼 이제 석호 빌드업 할 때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뭐 세라핀 그부덱을 갈 것이냐, 아니면 빌드업으로만 쓰다가 바꿀 것이냐, 자, 혹은 석호 솜덱을 갈 것이냐, 이렇게 세 가지 방향이 있는데, 자, 이 부분은 아이템에 따라서 많이 바뀝니다. 자, 지금 아이템은 대천사, 성배, 뭐 이온 충격기 이렇게 만들 수가 있죠. 근데 앞라인이 이성이 붙었다면 이온 충격기도 나쁘진 않은데 지금 앞라인이 일성이니까 넘어가고요. 그럼 마찬가지로 대천사도 앞라인이 부족하면 오래 버틸 수가 없다 보니까 지금 아이템은 만들 게 없습니다. 자, 이제부터 먹는 아이템에 따라서 어떤 덱을 갈지 방향이 결정이 납니다. 자, 보통 쇼진을 만드는 경우는 용덱으로 많이 전환을 하고요. 뭐 비에프나 수호자의 맹세, 모렐로 이런 아이템들이 있을 때는 세라핀 그부덱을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솜덱을 가는 경우는 블루가 있을 때 가는 게 좋아요. 자, 억지로 오연패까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카이사 페어 좋고요. 자, 세트 이성. 자, 이러면 더 이상 이제 해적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피관리를 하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세트를 버리면서 십 원 이자를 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이십 스택이 쌓이면서 돈이 나올 거예요. 그럼 그냥 세트를 버리면서 십 원 이자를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석고덱을 빌드업으로 쓸 때 하나 유의해야 될 거는 스택에 너무 집착을 하시면 안 돼요. 자, 나서스가 이성이 붙어버렸죠. 자, 그럼 이제 수호자는 나서스로 가는 거고요. 그럼 나서스가 붙어버렸으니까 이제 석호에다가 빛비늘을 섞을 확률이 좀 커졌다. 자, 이 이성 두 개는 버릴게요.
자, 이거는 연운이 남네요. 삼 원짜리 연운이니까 갖고 오도록 하고요. 자, 이런 블루가 만들어지는 상황이 왔습니다. 자, 그럼 그냥 솜덱으로 밀고 나가는 겁니다. 근데 이건 운이 진짜 좋았어요. 카이사가 이성이 붙어버렸죠. 자, 그럼 블루를 바로 만들어주고요. 자, 카이사가 이렇게 잘 나왔을 때는 카이사 reroll deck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레벨업 하면서 말파이트까지 넣어주고요. 자, 저희가 이번에 이성이 굉장히 잘 붙으면서 연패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별deck을 보고 있었는데 별을 그대로 고집했다면 이번에 카이사 이성 붙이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잘 판단해서 해야 돼요. 자, 이거는 사일러스를 잡겠습니다. 자, 잡은 이유가 뭐냐? 그러니까 이제 이런 빌드업을 할 때 갈 수 있는 게 쇼진이 있으면 용덱, 블루가 있으면 솜덱, 이도저도 아니면 세라핀 그브덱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지금은 블루가 있으니까 솜덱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사일러스를 잡는 겁니다. 이게 블루가 아니라 쇼진 같은 거였다면 혹은 다른 템이었다면 사일러스를 잡지 않으면서 이십 원 이자를 봤을 거예요. 그럼 저희는 지금부터 템포를 조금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아이템은 보상으로 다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이 연승.
무슨 일이
자, 그럼 이제 자연스럽게 카르마랑 볼리베어 바꿔주면서 육 렙 단계에서 잭스가 들어간다면 빛비늘까지 챙길 수가 있어요. 근데 빛비늘이 드레이븐 도끼라면 또 쓰진 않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또 생각해야 될 거, 솜의 아이템이죠. 솜은 보통 블루 인피 복원 아니면 블루의 모렐로를 많이 주는데 그건 나오는 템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자, 이렇게 나왔으면 모렐로를 줘야겠죠. 자, 지금 레벨업 하면서 뭐 사일러스 말파 들어가면 난동꾼을 챙길 수가 있고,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탈리아 이성을 버려야 되니까 자, 그것보다는 그냥 레벨업 하면서 세주아니 한 마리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 연승밖에 안 됐지만 육 레벨을 찍은 이유, 앞으로 계속 이길 확률이 크기 때문에 어차피 이자는 볼 수 있고요. 뭐 나서스가 일성이었다면 레벨업하지 않았을 겁니다.
전통과 공존하는
자, 세트까지 잡아놓고요. 먼저 이성이 붙는 거를 쓰고 있다가 볼리베어 나오면 그때 바꿔주면 되겠죠. 황금 티켓 삼성을 찍기 위해서 굉장히 좋은 증강체고요. 자, 석호 왕관. 당연히 솜덱을 갈 거니까 나쁘진 않죠. 자, 돈이 많이 없기 때문에 뜻밖의 횡재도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자, 이거는 뜻밖의 횡재로 가겠습니다. 황금 티켓을 먹어봤자 돈이 너무나 없기 때문에 먹어봤자 지금 쓸 수가 없습니다. 석호 왕관 같은 경우 지금 블루가 있는 시점에서 쇼진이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만약에 돈이 많았다면 황금 티켓을 먹었을 거고, 뭐 당장에 육석호를 만들 수가 있었다면 석호 왕관을 먹었을 겁니다. 그렇게 나한테 부족한 거를 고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개 다 괜찮은 상황이었습니다.
자, 잭스 나왔죠? 이러면 세주아니랑 바꿔줍니다.
공격 준비 완료.
쓸데없이 큰 보석이면 그대로 유지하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쓸데없이 큰 보석은 원거리한테 넣어줘야지만 터트리기가 쉽다. 자, 이거 말파이트는 바꿔주면서 그냥 난동꾼을 챙겨주고 쓸데없이 큰 보석은 카이사한테 넣어줄게요. 자, 제가 원래 뜻밖의 횡재를 먹는 판을 잘 보여드리지 않는데 이번에 딱 그런 상황이 나왔어요. 이제 나머진 필요 없겠죠? 어쨌든 석고덱을 가야 되니까 탈리아는 절대 버리면 안 되고요. 자, 지팡이가 두 개 나왔으면 그냥 라바돈으로 처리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덱은 진짜 근본 아이템을 줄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핵심 아이템인 뭐 블루냐 쇼진이냐 그것만 잘 판단하면 됩니다. 자, 이번 시즌은 유독 아이템들이 다 밸런스가 좋아요. 그래서 뭘 반드시 만들어야 된다 그런 거 없습니다. 저희는 이제 블루, 모렐로, 라바돈 있으니까 솜덱은 풀템이죠. 이제부터 방템을 준비하거나 혹은 닐라템을 준비하거나 하면 됩니다. 아, 조끼도 뺏겼다. 자, 이러면 재조합기를 돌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고연포 닐라는 별로 좋지가 않아요. 자, 저희가 이제 라바돈을 줘야 되니까 쓸데없이 큰 보석을 빼줘야 됩니다. 그래서 빗비늘이다 보니까 팔십 원 유지하는 것도 좋은데 어쩔 수가 없죠. 레벨업하면서 탈리아를 넣어주고요. 자, 보석을 탈리아, 자, 라바돈 넣어주고요. 재조합기 돌리겠습니다. 자, 곡궁은 웬만하면 드로차 한문으로 가는 게 좋아 보이고, 자, 이러면 피바라기 나서스를 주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게 십오 초를 버텨야 되다 보니까 원거리 아니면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앞라인 다 녹았죠. 이래서 원거리한테 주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는 왜 벌써 그레이브즈가 이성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보는 순간 세라핀 그브덱은 아예 생각도 못합니다. 자, 자크 이성 붙었고요.
예, 하게 놀아볼까?
그러니까 reroll deck은 진짜 완전히 상황이 좋을 때 가는 거예요. 지금은 카이사 reroll deck 같은 거 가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카이사는 인피 복원이라는 아이템이 확실하게 나오면서 뭐 빗비늘템도 좋고 압도적으로 잘 나올 때, 그럴 때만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그냥 솜덱 가는 게 좋아요. 아, 여기도 세죠? 야, 되게 잘 풀린 줄 알았더니 전체적으로 다 잘 풀렸습니다. 자, 근데 벌써 돈이 칠 레벨에 육십 원이 넘게 있어요. 칠십 원. 그러니까 아까 뜻밖의 횡재를 먹지 않았다면 지금 칠십 원까지 모으지도 못했습니다. 이게 돈이 많으니까 지금 빗비늘이랑 어울려서 효과도 잘 나오고 그래서 피관리가 잘 된 거고요. 자, 닐라 나오면 그때 나서스 피바라기 넘겨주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빗비늘 빌드업을 하다 보니까 이다스가 나왔을 때 이다스 다이아 덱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파생되는 게 굉장히 많죠.
자, 또 시작해볼까?
자, 조이. 자, 이거 팔 레벨 찍고 조이 넣겠습니다. 자, 이러면 말파이트를 빼고 사일러스를 넣어준다면 요술사를 받아줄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마지막 증강체를 보고서 덱을 맞출 겁니다. 자, 여유가 없을 때는 팔 레벨 찍자마자 조합을 맞춰주는 게 좋은데, 자, 지금은 여유가 있으면서 어, 좀 천천히 가도 되는 상황이 나왔어요. 이럴 때 이제 오십 킵으로 천천히 맞춰도 됩니다. 다만 구 레벨을 바로 가는 건 절대 안 돼요. 자, 여기도 판테온 이성이죠. 지금 사 다시 일입니다. 그럼 지금 전체적으로 굉장히 템포가 빠른 편입니다.
이제 왕이 머리를 조아릴 차례.
자, 이거 마지막 증강체죠. 먹을 게 없습니다. 자, 실버지만 돌려도 상관이 없어요. 자, 저희가 블루가 있으면서 닐라 같은 경우는 막타를 쳤을 때 스킬이 초기화가 됩니다. 그럼 이제 원칙의 원형낫은 별로 필요가 없겠죠. 재생의 바람이냐 아니면 요술사 심장이냐 둘 중 하나입니다. 자, 조이가 있기 때문에 이건 요술사 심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조이가 있으면서 사냥의 전율까지 있죠. 상황적으로는 요술사가 좋은데 이제 요술사 심장을 먹었을 때는 자이라를 쓸 자리가 없어집니다. 자, 그것 때문에 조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자, 이러면 삽입비늘이니까 잭스 잠깐 빼주면서 오요술사를 받아주고요. 자, 빛비늘을 쓰고 있다 보니까 돈을 좀 천천히 쓰는 게 좋다. 지금 빨리 쓰면서 조합을 한 번에 맞출 수가 있다면 그게 훨씬 세겠지만 어정쩡하게 맞출 바에는 지금 빛비늘을 유지하면서 가는 게 좋다는 겁니다. 돈을 계속 벌 수도 있고요. 초월이 터지니까 지금 카이사가 굉장히 세죠? 어설프게 맞춘 덱을 지금 이겼습니다. 자, 심지어 아이템도 즈로차문이 나왔어요. 자, 말파이트 잡고요. 자, 이러면 즈로차문 주면서 팔십 원을 유지하면서 돈을 쓰거나 아니면 한 오십 원까지는 써봐도 됩니다. 네, 좀 확실하게 할게요. 자, 지금 상대방이 이다스에다가 아웃을 쓰는 이용을 쓰고 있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별 빌드업을 통해서 가는 덱이 저런 겁니다. 앞라인에 이다스나 테라 쓰면서 이제 아웃솔로 넘어가는 거예요. 저게 굉장히 셉니다. 자, 여기 덱 파워 말도 안 되죠. 요즘은 아웃신보다는 오히려 아웃솔이 더 센 것 같아요. 자, 이제 슬슬 돈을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건 조이가 남는다면 당연히 조이를 갖고 와야겠죠. 이 요술사를 두 개를 만들 수가 있다면 진짜 좋은 상황이 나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조합 부분도 바뀌는 게 없어요. 자, 닐라 나왔고요. 자, 조이 바꿔주고 좀 돈 써보겠습니다. 자, 잡을 것도 굉장히 간단해요.
그 어떤
자, 볼리베어 이성 붙일 필요 없고요. 이제 덱을 바꿔줄 거니까.
날 가둘 순 없.
자, 솜 나왔으니까 바로 카이사 뺍니다. 그럼 이제 빛비늘은 다 버리는 거예요. 자, 닐라 나왔으니까 투입해주고요. 자, 말파이트 넣어주면서 피바라기를 넘겨줍니다. 자, 요술사를 먹지 못했다면 탈리아 대신에 조이를 쓰면서 자이라를 쓰고 조합이 마무리입니다. 근데 요술사 심장을 한 개 먹어버리면 오요술을 가기 위해서 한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팔 렙 단계에서 자이라를 쓸 자리가 없어진다는 겁니다. 근데 이번에 뒤집개를 한 개 더 갖고 오면서 요술사 문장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 나왔죠. 그럼 이러면 조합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오요술사를 가는 거는 요술사 문장이나 심장이 있을 때만 가라. 석호 같은 경우는 두 개 이상 있으면 그때 구석호를 가는 겁니다. 자, 솜 이성까지 좀 돌려보겠습니다.
이제 왕이 머리를 조아릴 차례.
자, 그리고 이제 자크도 버려야 돼요. 저 자리에 세라핀이 들어가면 조합이 끝입니다. 자, 솜 붙었죠? 자, 자이라 나왔으니까 자크 빼고 자이라까지 넣어주고요. 자, 이제 요술사 문장을 만든다면 말파이트를 버리고 세라핀을 쓸 겁니다. 그게 이제 최종 조합이에요. 조금 바뀌긴 하는데 일단 완성되면은 정확히 이해가 가실 겁니다. 자, 이번 판은 전체적으로 되게 잘 풀린 판이죠. 그래서 구 레벨 빨리 가서 오 코 이성을 쓰거나 팔 렙 단계에서 삼성을 보는 게 아니라면 일 등 노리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자, 돌리면서 닐라템을 준비해야 되고요. 그 연운이 필요합니다. 자, 연운 바로 나왔네요. 자, 딜템은 없지만 그냥 받겠습니다. 아니면 재조합기로 밴시를 갈아도 되고요. 자, 요술사 만들어주면서 자, 닐라 주도록 하고요. 자, 탈리아를 버리고 세라핀이라 바꾸겠습니다. 자, 이게 원래 최종 조합이다. 자, 닐라 이성 붙을 때까지 돌릴게요. 자, 닐라를 붙이려고 돌리고 있는데 지금 솜이 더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야스오 버리고요. 자, 이러면 이제 솜 삼성을 그냥 보는 겁니다. 자, 닐라 붙었죠? 이제 다 붙었습니다. 자, 이 상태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 밴시 세라핀 주고요. 밴시는 누굴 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나온 밴시는 일반 밴시가 아니라 찬란한 밴시예요. 야, 인피까지? 이번에 아이템 깔끔하게 잘 나오죠? 근데 인피를 필수로 줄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이 덱은 암살자를 줄 수가 없어요. 자, 바드는 좀 나중에 구하는 걸로 하고요. 버리겠습니다. 자, 솜이 이렇게 잘 나오기 전에 닐라가 이성이 빨리 나왔다면 그냥 구 레벨을 갔을 거다. 자, 조합은 똑같아요. 자, 배치도 잘 보세요. 닐라가 막타를 쳐야지만 훨씬 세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약한 애를 먼저 때리게 배치를 하거나 아니면 솜이 때리고 있는 위치에 닐라를 놓는 게 좋아요. 자, 한 번에 잡을 만한 물몸이 있는 곳이나 솜이 때리는 그 일직선상 그 사이에 이제 닐라를 놓거나, 자, 그렇게 하라는 뜻입니다. 자, 이게 원래 진짜 질 스쿼드가 절대 아니에요. 충분히 일 등도 볼 수 있는 덱인데 그만큼 상대방들이 잘 풀렸다는 뜻이겠죠. 돈을 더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조이 이성? 그러니까 이렇게 질 때마다 덱을 좀 강화해준다는 느낌으로 돈을 쓰시면 됩니다. 자, 항상 솜이랑 닐라는 반대편으로 배치를 한다. 자, 이거 판테온을 피해서 왔는데 판테온이 따라왔죠. 그래도 이긴다? 그러니까 이게 지는 게 말이 안 됩니다. 자, 이러면 또 한 번 질 때까지 쬐다가 돈을 그때 쓰는 거예요. 아, 일단 용상점. 자, 이건 고민할 거 없이 그냥 이온 충격기 갖고 있는 솜을 갖고 오는 게 좋겠죠. 어차피 재조합기로 갈아버리면 됩니다. 속삭임이 있다 보니까 이온 충격기는 별로 필요가 없어요. 자, 이거는 솜삼성 백 퍼센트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사백 스택 쌓이면 그때 챔피언 복제기를 주죠. 가고일.
자, 여기도 이길만하죠. 여기도 굉장히 센 편인데 클론이다 보니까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자, 클론 같은 경우는 아이템이나 혹은 이제 시너지 같은 게 적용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약해지는 거예요. 자, 좋습니다. 저희 솜 한 마리만 더 나오면 되는 거예요. 자, 자이라 좋고요. 자, 원래는 이렇게 솜이 일곱 마리 나왔을 때 그냥 돈이 없다 보니까 팔 렙 단계에서 찾습니다. 근데 이번 판은 조금 달라요. 한 마리만 나오면 되니까 그냥 구 레벨 바로 가면서 챔피언 복제기가 나올 때까지 버텨야 됩니다. 자, 사실 구 레벨 포온에다가 아오신 이성이면 제가 거의 백 퍼센트 져야 되죠. 자, 이래서 되게 배치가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저희도 완벽하게 템이 나와요. 지금은 한 번 한 번 버티는 게 진짜 중요한 시점입니다.
전국 끌고 와. 모두 무릎 꿇게 해주지.
자, 챔피언 복제기는 사백 스택이 쌓였을 때 그때 나와요. 한 두 번 정도 버텨야 됩니다.
편을 잘못 골랐군.
자, 구 레벨 바로 찍어주면서 잠깐 키 하나 써주면서 암살자 챙겨주고요. 자, 이제 구 레벨 단계에서는 바드 같은 거 들어갔을 때가 가장 좋습니다.
후끈 달아오르는다.
자, 솜 한 마리 남았죠? 그냥 나오면 가장 좋은 상황이고요.
갈등의 불씨를 꺼뜨리리.
자, 키아나 이성은 붙이지 않고 자, 소라카를 한 마리 쓰도록 하겠습니다.
갈등의 불씨를 꺼뜨리리.
어차피 버티기만 하면은 솜삼성이 나오니까 어, 소라카를 쓰면서 피를 채워주는 게 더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오코스트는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 근데 가장 좋은 건 바드다. 자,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돼요. 조이. 자, 조이도 버리고 야스오 사겠습니다. 자, 여기 만난 상대도 사실 일 등 스쿼드죠.
용의 힘. 그 어떤 감옥 날카로운
자, 소라카 이성이면 잠시 쓰고요. 자, 남는 상대들이 용이 될 확률이 좀 커요. 그러니까 용 상대로는 이제 신비술사가 들어가는 게 좋다 보니까 딱 소라카 이성을 바드로 바꿀 생각하고 있고요. 자, 아니면 조이 같은 거를 한 마리 더 쓰면서 무적을 한 번 더 받는 거, 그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만났죠? 닐라가 그냥 오른쪽에 있는 게 더 좋으려나? 자, 지금도 무적으로 막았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되게 싸움 구도가 좋았는데 만약에 무적으로 막지 못했다면 또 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조이의 변수예요. 자, 그러면 야스오보다는 그냥 조이를 계속 구해 놔볼게요. 자, 일단 보내지는 못했습니다.
보자.
<laughs> 와, 그브 세라핀이 사 등 했고요. 자, 저희 이제 다음 턴에 챔피언 복제기 나옵니다. 자, 소라카 자리에 조이 이성을 한 개 더 쓰거나 아니면 바드를 쓰거나, 자, 그렇게 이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자, 지금 똑같은 곳을 또 만나죠. 자, 모렐로 잘 묻혔고요. 자, 복제기 나왔습니다. 어? 진 것 같은데? 그죠? 이렇게 무적으로 한번 맞고 못 맞고가 차이가 되게 심한 것 같죠?
자, 이거는 무적을 위해서 그냥 조이를 먹겠습니다. 자, 소라카가 별로 의미가 없다는 거를 지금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래도 소라카를 몇 턴 쓰면서 피를 채워놨기 때문에 한 번에 죽을 피가 아니죠. 자, 솜삼성. 자, 마지막 싸움일 수도 있으니까 연은 넣어놓고요. 자, 이번에 운영 정확히 못했으면은 되게 운이 좋았던 판인데도 불구하고 이미 죽었을 수도 있어요. 자, 진리가 없을 것 같네요. 자, 잘 풀린 용 커트했고요. 자, 결국에 마지막 남는 곳들을 본다면 거의 다 뭐 사용덱 혹은 이제 아웃으로 쓰는 이용덱, 자, 그렇게 많이 나오죠. 그리고 둘 다 공통점이 용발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저번에 용덱을 할 때 용발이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딱 그게 나왔죠. 자, 이러면 이제 상대방이 아웃신이다 보니까 바드 이성을 써도 됩니다. 자, 이제 내일이면 패치입니다. 이번 메타는 오랜만에 진짜 밸런스가 잘 맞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부터는 피비이 서버를 연습을 하고 꿀덱을 빠르게 찾아서 갖고 오는 걸로 할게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